안녕하세요, 가디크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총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강화 확률에 관련된 거고요. 네, 두 번째는 강화 게이지를 채울 때 어떻게 하면 딱 맞게 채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설명을 드릴 텐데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강화를 할 때 제일 필요한 정보가 뭘까요? 제가 생각할 때는 강화할 때 어떤 선수를 재료로 써서 해야 이 게이지가 딱딱 맞게 차는지 그 부분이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제가 표를 정리를 해봤고요. 그리고 강화로 이득을 보고 싶거나 돈이 모자랄 때 어떻게 풀게이지에 어떤 선수를 사면 풀게이지에 가깝게 그 강화 게이지를 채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또 정리를 해서 표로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이 표를 보신다면 앞으로 강화할 때 한결 더 수월하게 강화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공개하겠습니다. 짜잔! 자, 보시면 지금 표가 지금 나왔죠? 제가 만든 거고요. 이제 일 강부터 팔 강까지 이제 풀게이지 기준의 강화 성공 확률을 이제 일단 적었어요. 근데 이게 완벽하게 딱 팔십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가 아니라 여기서 오차가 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통계적으로 이 정도 수준에서 이제 뭐, 뭐 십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겠죠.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. 그래서 이 강, 이 강은 구십구 퍼센트, 삼 강은 팔십 퍼센트, 사 강은 칠십 퍼센트, 오 강은 오십 퍼센트, 육 강은 이십오 퍼센트, 칠 강은 십 퍼센트, 팔 강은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. 팔 강은 진짜 거의 이십 개를 붙여도 한 개가 될까 말까 하는 확률인 거죠. 일단 이런 확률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밑에는 이 밑에 지금 내용은 뭐냐면, 어, 다섯 칸을 이제 풀게이지로 채울 수 있는 그 재료 카드가 뭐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일 강에서 이 강을 갈 때는, 어, 오버롤 삼 차에 나는 재료 한 장만 쓰면 다섯 장이 다 차는 거예요. 그리고, 어, 오버롤 이 차이가 나는 걸 만약에 재료를 한, 한 장을 썼다 그러면 사 점 삼구 칸이 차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오버롤 일 차이가 나는, 나는 걸 써면, 쓰면 삼 점 삼 칸이 차는 거고요. 오버롤 영, 그러니까 동일 기준, 그러니까 만약에 구십짜리를, 어, 일에서 이 카로 넘, 강화할 때 구십짜리를 그러니까 구십일로 만들 때 이제 같은 오버롤 구십짜리를 쓰면 이 점 오 칸이 차는 거죠. 그러니까 두 장이 있으면 이제 풀게이지가 되는 거예요. 이 점 오가 오가 돼, 오가 돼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버롤 영짜리 재료가 이게 지금 제가 녹색 에메랄드 색, 색깔로 칠해놨고요. 그 다음에, 어, 풀게이지를 한 방에 채우고 싶다 그러면 저 맨 위에 풀게이지라고 되어 있는 그 오버롤 차이만큼의 선수 재료를 한 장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만약에 나, 내가 지금 돈이 조금 모자란다, 그래서 한 장 풀게이지는 못 채우겠고 한 장으로, 어, 거의 가득 채워보고 싶다 그럴 때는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한 요 사 점 삼구 칸, 삼 점 팔구 칸, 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이 선수 오버롤 차이 재료를 넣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는 두 장을 넣으면 거의 풀 게이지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점 이 칸이니까 두 장이면 사 점 사 칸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, 어, 이, 이 빨간색 칸을 보시면 다 이 점대예요. 그래서 이거를 두 장을 넣으시면 거의 사 점 후반대나 중반이 되기 때문에 돈이 없을 때, 아니면 이, 이득을 보고 싶을 때, 그럴 때 이 빨간색 칸에, 어, 오버롤 차이 나는 선수를 두 장을 사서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, 지금, 어, 이 강에서 삼 강을 갈 때 오버롤 영 차이 나는 재료를 보면 확률을 보, 아, 그 게이지 차는 걸 보면 일 점 육칠 칸이에요. 그래서 이 강에서 삼 강 오버롤 영 차이 나는 재료 세 장을 넣으면 풀 게이지가 차요. 일 점 육칠 곱하기 삼 하면 오가 넘거든요. 그래서 이, 이 강에서 삼 강을 갈 때 오버롤 영 자, 영 차이 나는, 그러니까 동일 재료를 세 장을 넣으면 풀 게이지가 찬다. 근데 지금 여기, 어, 황금 색깔, 갈색이랑 비슷하죠. 뭐 황금 색깔인 일 점 육오 돼 있는 게 있잖아요. 삼 강에서 사 강으로 갈 때 요거는 세 장을 넣으면 아주 미세하게 모자라요. 그래서 삼 강에서 사 강을 갈 때 오버롤 일 차이 세 장을 넣으면 오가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카드를 또 뭐라도 넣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 부분을 인지하시고, 어, 만약에 삼 강에서 사 강 갈 때는 오버롤 일짜리 세 장으로는 풀 게이지가 안 찬다는 사실을, 어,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 가디크였고요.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다 전해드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이 표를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또 쓰셔야 되니까 댓글에다가 이메일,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 사진을, 어, 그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. 근데 제가 뭐 만약에, 만약에 사람들이 많은 댓글을 주시면 제가 너무 많으니까 못 해드릴 것 같고, 어, 얼마 안 되면 제가 다 보내, 그러니까 최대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설명에 보면 제가 운영하는 오픈방이랑, 어, 블로그랑 있으니까 오픈방은 또 대회도 하거든요. 어, 대회하는 오픈방이니까 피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, 어, 오픈방에 오셔서 같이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상 가디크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